저기요. 벌써 <clears throat> 3개인데? 아! 아니 일반 게임인데 왜 이렇게 잘해 애들. 아니 이거 3개 되겠는데요 님들? 황금석굴 직원분이 여기 계시네. 죽으시고요. 오케이. 아, 짜짜전 2번 맞았다 벌써. 그냥 한 명만 계속 따라가다 게임 끝나겠다. <laughs> 그쵸? 아니 이거 주술사 또 이거 바로 되겠는데? 설마 떨어지냐? 와, 떨어졌어. 레전드. 자식 올라가네? 저도 올라갈 거예요.
나니?
와, 미친! 올라 올라 그럴 때 끊으니까 떨어지네? 와, 개지린다. 이거 개사기야. 그니까 올라와서 기절일 줄 알았는데 저도. 와, 주술사 뭐 여기서 대회하고 있네. 하나 알았다 우리. 진짜 황금석굴 주술사 맵이네. 스트레스 받으면은 진짜 갑자기 비듬이 엄청 생기는데 비듬 너무 많이 생겼다. 이걸로 박아서 죽여버릴 거야! 방금 죽이긴 죽였어 레전드. <laughs> 나의 광기를 보여주지. 뭐야! 둘 다 죽었어! 내가 아까 전에 박아서 그런가 봐. <laughs>